이번 촬영에 알아볼 거는 지금은 이제 그늘이 하나도 없는 강한 빛에서 촬영을 할 때 또 이게 촬영하기가 쉽지 않은 조건이에요.
네. <laughs>
배경이 너무 예뻐요.
음.
역광이기 때문에.
네.
그죠? 뒤에 막 풀들도 반짝반짝 빛나고 너무 예쁘기 때문에 이거는 역광에서 찍어야지 순광에서 찍으면은 이런 느낌이 안 나오거든요.
풀도 네. 음.
그래서 역광에서, 예, 찍어야 되는데 또 인물은 어두워요.
음.
아마 모델분이 반투명하다면은 되게 예쁠 거예요. 이런 풀처럼, 풀처럼 반투명하다면.
<laughs>
근데 이것을 이제 조명으로, 어, 해결을 해서 같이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주는 이 촬영에 대해서 해볼 텐데요. 보통 이런 환경에서는 아마 뭐 육백 와트짜리 좀 큰 조명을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백이십 와트짜리로도 아마 효과가 있는지 과연 어떤 느낌이 나올지 한번 테스트 해볼 거예요.
네. 아.
지금 이런 빛은 소프트박스가 아니고 그냥 다이렉트로 촬영을 할 거예요.
일단
좀 컨트라스트가 높은 그림자가 나오거든요.
음.
거기에 어울리는 촬영을 해야 되겠죠. 자, 요 비 백이십 조명에는 reflector가 내장이 돼 있어요.
네.
이 자체가 reflector가 되거든요.
음.
그래서 이 본체 자체를 사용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렇게 스탠드에 연결을 해서, 자, 위에서 요 정도에서 햇볕이 내려오는 효과를 내줄 거예요.
음.
배경의 노출을 잡아주는 거죠. 자, 배경 노출을 먼저 한번 잡아봅시다. 조명은 끄고 하나, 둘, 좋습니다.
네.
음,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
그죠?
네.
반짝반짝하고 보기 좋지요?
네.
자, 이 상태에서 인물만 밝혀주면 되니까 이게 생각보다 지금 밝은 낮인데도 불구하고 셔터 스피드가 이백오십분의 일 초 정도면 해결이 되거든요.
네. 네.
그러면 고속동조를 안 쓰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광량은 풍부할 거라 생각을 해요.
음.
그래서 조명 광량은 팔분의 일로 한번 찍어 볼게요.
네.
팔분의 일 정도로 찍어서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봅시다. 오케이, 하나, 둘, 좋습니다. 오, 환하네.
오.
화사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좀 이쪽으로 와볼까요? 여기가 더 예쁠 것 같아요. 이, 이쪽이 배경이 더 예쁠 것 같아요.
음.
저 뒤에 풀들도 예쁘고. 자, 그렇죠. 거기 한번 서보세요. 자, 그렇죠. 여기서 음, 조명을 여기에 설치를 해 놓겠습니다. 지금 저 햇빛이 지금 많이 내려와 있거든요.
예.
지금 할레이션이 조금 생기는 거예요.
아.
그러니까 예, 그렇죠.
그러니까 백
할레이션 때문에 좀 뿌연 느낌이 좀 날 거예요.
음.
오케이, 하나, 둘, 그렇죠. 근데 이제 뿌연 느낌이 나지만 또 뿌연 느낌 때문에 좀 오묘한 되게 부드러운 사진이 나오죠.
오. 네.
쨍한 사진보다는 좀 부드러운 사진, 이런 느낌도 괜찮아요.
네.
그러니까 사진하고 조명하고 이 태양의 조합을 가지고 진짜 한 장소에서 무궁무진한 느낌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.
네.
자, 이렇게 해서 맞춰놓고 좋습니다. 자, 찍어 볼게요. 약간 이 느낌을 한번 내야 되겠다. 아니요, 이 앞에 풀도 이뻐 가지고.
아.
하나, 둘, 오케이. 아이고 힘들어. 아이고 힘들어. 앞에 풀 느낌 좀 나게.
네.
그 다음 여기도 살짝 가려서, 어, 좋다. 보케가 하나, 둘 막 생기게. 아, 이렇게 앞에 보케가 생기죠.
아. 네.
느낌이 특이하지. 그리고 거기서 앞에, 앞에 꽃 꺾는 포즈. 그렇지. 음, 좋다.
음.